이거는 간병인보험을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눈 크게 뜨시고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보장 받으실 때 이 부분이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간병인보험 오늘 영상 한 편으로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보험탈출구 간병인보험 영상 믿고 이대로 따라 하셔도 됩니다. 자, 제가 어떤 내용 준비했냐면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고 간병인보험 가입 시에 꼭 아셔야 되는 필수 내용만 준비했습니다. 2025년에 간병인보험 약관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가족간병이 불가할 거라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내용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거고요. 간병인보험은 보험료만 단순하게 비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보험료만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를 오늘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2025년 추천 플랜, 현 시점 간병인보험 보장과 보험료를 고려해서 최선의 플랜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이면 간병인보험에 대한 궁금증은 전부 해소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영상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100점짜리 간병인보험 가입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말이 있었죠. 2025년 가입자부터는 가족간병이 불가하다. 그렇기 때문에 2024년이 지나기 전에 간병인보험 가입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셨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간병이 가능한 간병인보험의 약관을 살펴보면요. 사업자에 등록된 업체를 통해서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고 고객이 해당 서비스에 상응하는 비용을 지불한 것이 확인된 자에 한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2024년 3월 이후에 출시된 간병인보험 대부분의 회사는 이런 가족간병이 가능했습니다. 이 케어네이션 같은 간병인 중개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가족의 간병인으로 등록해서 실질적으로 간병 서비스를 수행한다고 하면은 이 간병인 보험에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금융감독원에서 이 간병인보험 보험금 지급 사유를 실질적 간병인 서비스를 이용한 경우로 제한하고 추가 증빙 서류를 요청 가능하다, 이런 조항을 신설해서 보험금 과다 청구 등 도덕적 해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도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약관에 명시화를 시킨다고 이렇게 보도를 했었는데요. 이것을 가족간병이 불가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이런 간병인 플랫폼을 통해서 가족이 간병인으로 등록해서 간병 서비스를 수행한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간병 서비스를 이용했는지 확인을 한다, 이렇게 약관에 명시화를 해둔 거고요. 유상으로 돈을 지불했는지 금전적인 거래가 있었는지 확인한다. 간병 중개 서비스 사업자는 직업안정법상 직업 소개 사업으로 등록되어 있어야 한다. 대부분의 간병인 중개 플랫폼은 직업 소개 사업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추가적인 증빙서류 간병인 사용 계약서라든지 간병인 사용 확인서, 간호기록지 이러한 추가 서류를 요청할 수 있다라고 약관에 명시화를 한 거고요. 제가 보상 실무를 하다 보면 이전에도 요청하는 회사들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약관에 명시화를 한 것뿐이지 가족간병이 이제 안 된다, 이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25년이 되면서 실제 가족간병이 불가한 회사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비교해서 다 정리를 해놓고 추천 플랜에서 이번에 제외를 시켰습니다. 자, 주의사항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거는 간병인 보험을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눈 크게 뜨시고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나중에 보장 받으실 때 이 부분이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 간병인 보험의 약관을 한번 볼 텐데요. 첫 번째 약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기간 중에 질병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치료를 해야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두 번째 약관은요, 여러분들 보시면 직접적인 치료 문구가 없습니다. 어떤 약관이 보상에 더 유리해 보이시나요? 만약에 첫 번째 보여드린 약관으로 가입했다고 하면 보상을 받으실 때 이 치료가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었는지 합병증 후유증 목적이었는지 이런 부분으로 분쟁의 소지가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 있는지, 특히나 요양병 간병인 사용 일당에서는 직접적인 치료 목적이 없는 회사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험료뿐만 아니라 이런 세부 약관까지 비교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사실 소비자분들이 이런 내용을 아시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보험탈출구 전문 스태프들이 이런 약관 세부 내용까지 비교해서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 조건도 좋은 추천 플랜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천 설계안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추천 설계안도 보여드리고 현재 어떤 상품이 있는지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전 연령대 보험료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나는 어느 정도로 보험료로 가입이 가능하겠구나, 내가 간병인 보험 이 정도 납부하는데 이거보다 저렴한지 비싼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간병인 보험이 어떤 상품인지 개념을 좀 이해시켜 드릴 건데요. 크게 간병인 지원 일당과 사용 일당으로 나뉩니다. 간병인 지원 일당은 말 그대로 간병인을 지원, 회사에서 보내주는 간병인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쉽게도 해당 상품은 갱신형밖에 없기 때문에 비갱신형으로 가능한 간병인 사용 일당을 선호를 하시죠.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에서 간병인 사용했다 하면 1일 20만원 지급을 하고요. 요양병원은 5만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용하게 되면 하루 7만원을 지급을 합니다. 이런 간병인 사용일당 기본형 플랜, 세부 약관 내용까지 확인하고 보험료까지 비교해서 설계한 플랜, 보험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31세 남성 20,039원, 51세 여성 24,532원으로 20년 나 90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내가 지금 30대, 40대 초반인데 나는 지금 당장은 간병인을 쓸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아.
나중에 노후 대비로 내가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20년, 30년 뒤에는 지금의 15만원, 20만원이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러신 분들을 위한 체증형 플랜, 처음에 15만원으로 시작돼서 시간이 지날수록 체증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5만원으로 시작해서 20년 뒤에 2배, 30만원까지 체증되는 플랜도 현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체증형 플랜, 그럼 보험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플랜은 15만원에서 시작해서 20년 뒤에 2배, 30만원으로 체증되는 간병인 보험인데요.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31세 남성, 여성, 51세 남성, 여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고연령 간병인 보험 플랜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요양병원 제외 의료기관 하루 15만원, 요양병 5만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7만원 제공하는데 20년 납 20년 만기 71세 남성 38,420원, 71세 여성 52,367원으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우리 애기들 장염이나 수족구 폐렴 등으로 입원하게 돼서 우리 부모님이 가족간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비해서 우리 애기들도 간병인보험 가입해 놓으시면 괜찮습니다. 요양병원 제외 15만원, 요양병원 5만원, 그리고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1인실 입원일당까지 이렇게 보장받는데 5세 남아 23,779원, 5세 여아 23,895원, 20년 납 100세 만기 이렇게 구성 가능하니까요. 보험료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이 요양병원 간병인 사용일당을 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간병인 보험은 직접적인 치료 목적일 때 보장을 받는 보험인데 요양병원은 보통 직접적인 치료 목적보다는 합병증이나 후유증 치료 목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양병원 간병인 사용일당은 어차피 가입해도 보장 못 받는다, 그러니까 빼는 게 맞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으신데요. 그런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직접적인 치료 목적 이런 문구가 없는 간병인 사용일당 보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요양병원 간병인 사용일당은 빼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보셨던 것처럼 보험료뿐만 아니라 디테일한 세부 약관, 세부 보장 내용, 실무 경험까지 반영을 해서 이 보험 상품을 설계를 해드리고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노후 대비는 남이 해주지 않습니다. 이 노후 대비는 내가 해야 됩니다. 이 간병인 보험의 상품 경쟁력이 현재 우수하기 때문에 이 간병인 보험 가입하기 그리고 리모델링하기 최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까 보여드렸던 약관 세부 내용까지 비교를 해봐야 되고, 그리고 보험금 지급 조건이 강화가 됐기 때문에 진짜 간병인 보험 전문가를 통해서 간병인 보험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진짜 간병인 보험 전문가의 상담이나 설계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